레노버 GM2 프로 무선 헤드폰은 편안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10mm 드라이버가 선사하는 고품질 사운드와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으로 몰입감 있는 음향 경험을 제공합니다. 탄력 있는 스포츠 헤드밴드와 실리콘 이어패드는 장시간 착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하며 블루투스 5.3 기술을 통해 안정적인 무선 연결과 최대 10m의 사용 범위를 지원합니다. 볼륨 조절과 통화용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어 다양한 일상활동과 운동 시에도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 케이스를 포함해 약 5시간 사용 가능하며 빠른 충전으로 언제든지 사용 준비가 완료됩니다. 다양한 기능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레노버 GM2 프로로 더욱 자유롭고 쾌적한 무선 음악 감상을 경험해보세요. 이 5인치 비디오 베이비 모니터는 PTZ 줌이 장착되어 아기의 안전을 세심하게 지켜줍니다. 2.4GHz 무선 범위 300m와 720p 고화질 영상으로 선명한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어린이 울음 알람과 온도 및 습도 모니터링 기능으로 아이의 상태를 실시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터콤 기능과 자장가 재생으로 편리하게 소통하고 아기를 달랠 수 있으며 절전 모드와 휴대성까지 고려한 설계로 3에서 4층에서도 안정적인 신호 전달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작동이 매우 원활하고 특히 고속 충전기는 지원하지 않지만 한국 내 비슷한 제품 대비 뛰어난 품질과 성능을 자랑합니다. 사용 중 신호 끊김 없이 안정적인 연결과 다양한 알림 기능 덕분에 부모님들께 큰 만족을 드리고 있습니다.